안녕하세요. 꽃바람TV 금손어머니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금손어머니 오늘 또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밖에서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영상 잠깐 찍고 또 하우스에서 단련되고 있는 아이들 영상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당에서 2주째 노숙시키고 있는 판타시아 바위솔 영상을 처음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보다 더 짱짱해지고 색깔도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3일 전에 비 맞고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위솔은 이렇게 가을부터 찬이슬을 맞고 그리고 가을비를 맞으면서 예쁘게 단장을 합니다. 여름철에 올여름은 정말 너무나 무지무지 덥고 썰마대서 애들을 많이 보냈을 겁니다. 금손엄니도 밖에서 노숙하는 아이들은 많이 보냈어요. 그래서 다시 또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하우스에서 잘 단련시켜서 이제 가을 노숙을 시키고 있는 판타시아 바위솔 모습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판타시아 10cm 화분입니다. 자구가 줄기 뻗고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는데요. 자구는 하나씩 따서 식재하셔도 됩니다. 판타시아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판타시아 한 포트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타시아 바위솔이고요. 굉장히 단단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고 판타시아는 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장마철에도 잘 견딥니다. 올해 판타시아도 밖에다가 제가 노숙시킨 아이는 잘 견뎌냈어요. 판타시아 바위솔이었습니다. 한 포트 15,000원입니다. 다음 아이는 와인장미 바위솔입니다. 와인장미 바위솔 10cm 화분입니다. 오늘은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영상 다 보는데요. 지난번에 방송 나갔던 아이는 1년이 너무 묵은 아이 영상 나갔었고요. 오늘은 1년 조금 못된 아이 단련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다르죠? 묵은 아이와 안 묵은 아이와. 안 묵은 아이가 더 얼굴이 큽니다. 이렇게 굳혀지면 이제 개월수가 지나고 여름도 나고 겨울도 나고 그렇게 굳혀지면 얼굴이 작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짱짱하게 변신을 합니다. 이 아이는 지금 2주째 노숙 시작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 나가는 와인장미 아이는 한 포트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인장미 한 포트 10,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 보름 정도 지나면 더 이쁜 화사한 색깔로 물이 들 겁니다.
와인장미 바위솔 한 포트 10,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금손 영상을 찍을 때는 거의 찍을 때마다 이쁜 아이들 선별해서 나가기 때문에 같은 상품이라도 다른 아이들이 나갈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개월수에 따라서 가격 측정이 이루어진다는 거 참고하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나갈 때마다 그리고 또 제가 가끔씩 반짝 이벤트를 적용하기 때문에 한정 판매하는 아이들은 한정 판매가 끝나면 다시 정상가로 올라간다는 거 참고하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와인장미 바위솔이었고요. 이 아이는 굉장히 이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쭉을 들고 앉아서 영상 찍으려니 다리가 아파 죽겠어 그냥. 얼른 이제 또 아래층으로 내려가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노숙하고 있는 아이 먼저 찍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뭘까요? 아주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레드데빌 바위솔입니다. 레드데빌. 한겨울철, 봄철, 여름철 색감이 이렇게 다르게 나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하우스에서 단련하다가 가을비를 맞고 이렇게 노숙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얼굴이 좀 더 커져 있습니다. 원래 얼큰이긴 하지만 좀 더 이렇게 비를 자주 맞고 크게 되면 얼굴이 커집니다. 그러다가 이제 11월 한 중순, 12월 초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는 동글동글하게 겨울을 날려고 웅크리게 됩니다. 근데 웅크리는 거는 추울 때 기온이 내려갈 때 자연스럽게 웅크리는 게 맞아요. 이 아이들도 이제 겨울을 날려고 몸을 움츠리고 보호막을 역할을 하려고 그렇게 움츠리게 됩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동글동글하게 웅크려 있어도 봄철에 또 봄비 맞고 나면은 다시 쌩글쌩글 되살아납니다. 죽은 게 아니에요. 초보자 여러분 참고하세요. 레드데빌 바위솔 한 포트 15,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10cm 화분에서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레드데빌 작년에는 처음 나올 때는 3만원씩 했었죠. 올해는 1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레드데빌 바위솔 한 포트 15,000원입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안도라 바위솔입니다. 안도라 바위솔. 안도라도 오늘 나가는 아이들은 한 포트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색에서 서서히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얘도 한 보름 정도 지나면은 더 이쁜 색깔로 변신을 할 겁니다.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 안도라 바위솔. 어제 그저 저녁에 제가 아마 묵은둥이 영상 나갔을 거예요. 그 아이 얼굴하고 전혀 다르죠? 이 아이도 내년에는 그런 모습으로 변신을 합니다. 아주 예쁜 모습 볼 수 있는 최신상 안도라 바위솔 오늘 나가는 아이들은 한 포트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도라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 아이는 엘비스 바이솔입니다. 엘비스 바이솔. 이렇게 하우스에서 있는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이렇게 노숙 2주차 됐는데 잎장이 짤박해지면서 진한 꽃자주색으로 이렇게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비를 충분히 맞으니까 이 자구들도 더 생글생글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엘비스 바이솔 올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입니다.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하우스에서 키울 때와 이렇게 노숙으로 키울 때 전혀 다른 모습으로 성장을 합니다. 엘비스 바이솔 최신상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엘비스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은 왕관 바이솔입니다. 왕관 바이솔 오랜만에 촬영하는데요. 조금 선별했어요. 딸랑 5포트 나갑니다. 어디선가 크고 있는 아이 제 눈에 띄어야 되는데 눈에 띄는 대로 이렇게 선별해서 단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왕관 바이솔 한 포트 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구는 떼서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왕관 바이솔 10cm 화분 한 포트 6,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딸랑 5포트 나갑니다. 왕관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필리오세움 바이솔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필리오세움. 이 아이도 약간 브라운 색깔로 물들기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찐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가 카카레온하고 얼굴은 비슷한데 필리오세움이 얼굴이 좀 더 크게 크는 그런 차이점도 있고 색깔도 더 예쁘게 나옵니다. 필리오세움 한 포트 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필리오세움 바이솔이었고요. 노숙 2주차 시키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핑크레인 바이솔입니다. 지난번 영상은 묵은둥이 영상 나갔었고 이제 1년 조금 못된 아이 밖에서 노숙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핑크레인 끝라인이 그린색으로 성장하면서 끝라인 테두리는 오렌지빛으로 그렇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제 한겨울이나 좀 추운 지역은 좀 더 진한 붉은색으로 또 그렇게 물이 들기도 합니다. 핑크레인 바이솔 10cm 화분입니다. 이 아이도 얼큰이 바이솔인데요. 아주 색깔 예쁘게 나와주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한 포트 이 아이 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레인 한 포트 8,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2둥이, 3둥이, 쌍둥이 군생이 가끔 나오고요. 가끔은 철화가 나오기도 합니다. 핑크레인 바이솔 한 포트 8,000원입니다.
다음 아이는 플루토 바이솔입니다. 플루토 바이솔도 지금 노숙 2주째 하고 있는데요. 많이 단단해졌습니다. 꺼내놓기 전에는, 하우스에서 꺼내놓기 전에는 얼굴이 좀 더 컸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찬바람 맞고 가을비 맞고 이렇게 땡글땡글 해졌습니다. 플루토 바이솔 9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지나면 5,000원으로 인상됩니다. 오늘은 4,000원에 나갑니다. 플루토 바이솔이었습니다. 이제 끝라인 빨갛게 물이 들면 아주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플루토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풀잎 바이솔입니다. 오랜만에 촬영하는데요. 한 포트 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풀잎 바이솔 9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도 노숙 2주차 시키고 있습니다. 자구는 2둥이, 3둥이, 많은 아이는 4둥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구 다는 거는 금손언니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이 아이들 마음대로 다는 거라서 저는 이쁘게 관리하는 거 그 정도만 합니다. 자구 많이 다는 거는 각자 스스로가 성장을 하고 있어요. 풀잎 바이솔도 레인보우하고 비슷한데요. 키우다 보면 풀잎이 얼굴이 가장 작은 아이가 되겠습니다. 헤라창은 약간 뾰족하게 크는 그런 매력이 있고요. 레인보우는 좀 얼굴이 크게 크면서 좀 더 단단하게 큰다고 할까요? 또 그런 차이점도 있습니다. 좀 귀여운 매력을 가진 오렌지색으로 물이 드는 풀잎 바이솔 한 포트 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구 많은 거는 한 대여섯 포트 정도 나갈 수 있을 것 같네요. 풀잎 바이솔이었습니다. 다음 아이는 알케미스트 바이솔입니다. 오늘은 딸랑 5포트 나갑니다. 알케미스트 얼굴 모습은 번스타인 모습하고 많이 흡사한데요. 얼굴이 조금 작게 큰다고 할까요? 그런 차이점도 있고 이렇게 그린색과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알케미스트 작년에 나온 신상입니다. 금손언니가 조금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 딸랑 5포트 나가고요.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알케미스트 한 포트 2만원, 오늘 5포트 나갑니다. 알케미스트 바이솔이었고요. 그리고 헬렌 바이솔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노숙한 지 한 5일 정도 됐나요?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하네요. 동글동글 하면서 끝라인이 찐까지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헬렌 바이솔 한 포트 2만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반짝 헬렌 바위솔 2만원짜리 한 포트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딸랑 4포트 나갑니다. 다음번에 또 선별하면 영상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렌 바위솔 2만원짜리 15,000원 오늘 4포트 나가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아이고 오랜만이라 이름을 잊어먹었어. 소프트라인 바위솔 조금 선별했습니다. 소프트라인 이 아이도 작년부터 주시하던 아이인데 벨벳 바위솔하고 많이 흡사합니다. 소프트라인 한 포트 작년에는 꽉 찬 아이 5,000원씩 나갔었는데요. 오늘은 9cm 화분입니다. 3,000원씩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구는 따서 식재하시면 되겠고 이제 테두리가 오렌지빛에서 살짝 또 핑크색으로 물이 들 겁니다. 소프트라인 한 포트 3,000원 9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노숙 일주일 정도 된 아이가 되겠습니다. 소프트라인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블랙 바위솔입니다. 블랙 바위솔. 지난 영상 아이들은 묵은둥이 영상 나왔었고요. 이 아이는 이제 노숙 시작하는 1년 조금 못된 아이가 되겠습니다. 블랙 바위솔도 이 아이도 내년 되면은 지난 영상 아이들하고 그렇게 똑같이 얼굴이 축소가 될 겁니다. 블랙 바위솔. 그래서 오늘은 한 포트 이 아이 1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바위솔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최신상 바위솔 블랙 바위솔 오늘을 나가는 아이들은 한 포트 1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바위솔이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루즈 바위솔이네요. 루즈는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한 보름 정도 지나면 아주 예쁘게 찐 꽃자주색으로 물이 들 겁니다. 지금 살짝씩 물이 들려고 폼을 잡고 있어요. 루즈 바위솔 10cm 화분 한 포트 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즈 바위솔이었고요. 칼카리움 바위솔, 칼카리움입니다. 지난 영상은 하우스에서 찍은 아이들이고 오늘은 노숙, 이 아이는 2주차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노숙 애들이 이쁘죠. 이렇게 가을철에 찬이슬을 받고 가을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밥을 먹었더니 꼬르륵 소리가 나고 있네. <laughs> 이 아이 칼카리움 바위솔 9cm 화분입니다. 자구 많은 아이로 선별해놨고요. 한 포트 3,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칼카리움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조비바바 바위솔 와인은 한 포트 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는 조비바바. 조비바바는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여기서 예쁘게 물든 아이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비바바 한 포트 6,000원입니다. 네, 다음은 하우스에서 성장하고 있는 아이들 잠깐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우스에서 여름철에 굉장히 찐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에 들었었는데 한두 달 정도 또 이렇게 색깔이 빠졌다가 이제 찬기운 맞기 시작하니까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자구를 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구를 떼주면 이렇게 얼굴이 커집니다. 색깔 아주 예쁘게 나와주는 라운드미드나잇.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인데요. 금손엄니가 많이 이뻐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키우기도 어렵지 않고 장마에도 강하고 겨울에도 강합니다. 최신상 바위솔 라운드미드나잇, 작년에는 4만원씩 했었습니다. 올해는 많이 만들어놔서 한 포트 2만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라운드미드나잇, 이 아이도 한 보름 정도만 지나면 원래 색깔로 아주 이쁜 색깔로 변신을 하겠습니다. 라운드미드나잇 한 포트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노숙 가시면 좀 더 빨리 예쁜 색깔을 보실 수가 있어요. 라운드미드나잇 이 아이도 지금 화분에 꽉 차 있어서 좀 큰 분으로 흙 털지 말고 그대로 바꿔서 흙을 채워주세요. 그러면 요 작은 자구들도 잘 성장할 겁니다. 라운드미드나잇 바위솔이었습니다. 다음 아이는 퍼시픽데블푸드 바위솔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구 많은 아이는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한 세 포트 정도가 가장 자구가 많고요. 나머지는 한 5둥이 이상 그 정도 달려 있습니다. 자구는 따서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퍼시픽데블푸드, 퍼시픽 섀도우하고도 비슷한데요. 키우다 보면은 조금 얼굴이 또 바뀌게 되고 얼굴 크기 차이도 있습니다. 색감은 거의 비슷하네요. 퍼시픽데블푸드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퍼시픽데블푸드 바위솔이었고요. 다음은 마모레이튬입니다. 마모레이튬 10cm 화분 아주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 포트 6,000원, 10cm 화분에서 연보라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노숙하시면 더 이쁜 모습을 볼 수 있고, 노숙을 시작하면 이 아이가 지금 현재는 뾰족한데 동글동글하게 그렇게 바뀌게 됩니다. 마모레이튬 한 포트 6,000원입니다.
다음은 스킵 바이솔, 인기 많은 스킵 바이솔입니다. 10cm 화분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올 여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인데요. 이렇게 예쁜 색깔로 여름에도 아주 예뻤는데 이렇게 가을철에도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스킵 바이솔 자구는 떼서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포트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큰선화 바이솔입니다. 큰선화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큰선화 바이솔, 이 아이도 얼큰이로 크면서 뾰족하게 웅장하게 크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큰선화 바이솔 한 포트 만원, 10cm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고요. 이 아이도 15cm 이상 큰 분으로 바꿔주시면 한 달만 키워도 대품이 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분갈이를 안 해서 소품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큰선화 한 포트 만원입니다. 다음은 잔다르크 바이솔, 잔다르크 바이솔이네요. 10cm 화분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노숙하시면 끝라인이 찐 꽃자주색으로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최신상 바이솔이 되겠습니다. 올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 잔다르크 바이솔 오늘도 5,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만원짜리 15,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잔다르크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쏠트피넛 바이솔 한 포트 이 아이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쏠트피넛 작년에도 2만원, 올해도 2만원. 네, 작년에는 자구가 안 달렸었죠. 올해는 이제 작년부터 키워놓은 아이라 이렇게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 여름에는 스프릉댕댕 스프릉댕댕 안 이뻤어요. 솔직히 색깔이 다 빠져서. 근데 이렇게 이제 한 2주 전부터 찬바람 맞기 시작하니까 거짓말처럼 이렇게 환상적으로 색깔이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쏠트피넛 한 달 정도 지나면 좀 더 진하게 찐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얼큰인데 묵은둥이라 이렇게 얼굴이 작아져 있고요. 자구 떼주면 어미고차가 이렇게 커집니다. 쏠트피넛 바이솔 한 포트 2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쏠트피넛 바이솔이었고요. 다음은 초콜릿페퍼, 초콜릿페퍼. 이 아이도 올여름부터 출시하고 있는 최신상입니다. 이렇게 초콜릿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는 귀여운 매력을 가진 초콜릿페퍼 10cm 화분입니다. 한 포트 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초콜릿 페퍼 한 포트 만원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 베벨스텀 바위솔입니다. 베벨스텀 10cm 화분이고요. 한 포트 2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베벨스텀 바위솔. 오늘도 이 아이 5,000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포트 25,000원짜리 20,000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하우스에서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밖에서 노숙 시작하시면 찐 꽃자주색으로 더 이쁘게 물이 듭니다. 한 포트 20,000원, 10cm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베벨스텀 바위솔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손엄니가 지금 이렇게 하우스에서 단련을 시키고 있는데 이 아이를 다 밖으로 꺼내서 노숙을 하면은 더 좋겠는데 도저히 힘들어서 다 꺼내지는 못하고 조금씩 꺼내서 노숙을 단련하고 있습니다. 더 이쁘고 짱짱하게 예쁘게 만들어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명품 바위솔 꽃바람TV에서 오늘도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들 영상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을 원하실 때는 상품명하고 주소 성함을 같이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금손엄니가 문자 확인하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